일본 출장을 갔는데 거래처 회식 때 맥주 튀김을 어찌나 원하든지 장이 부글부글 끓었어요. 길을 걷다가 가스가 솟구쳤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되는 걸 아는데 한낱 인간 따위가 우주의 섭리를 따라 몸에 밀려나는 가스를 막을 재간이 없었어요. 뒤에 사람이 없는 걸 확인하고 걸어가면서 막 방귀를 껴버렸어요. 뿡뿡 뿡 뿡 뿡 뿡 너무 시원했어요. 이제 버스를 타야 되는데 가스가 계속 나와서 그냥 한 정거장을 걸었어요. 또 한참 가스를 싸지 계속 푸파 푸파 뒤에 나지막하게 어떤 아저씨의 10원짜리 용랩이 들려왔어요. 아이 난닝구 개나리 진달래 족발에 보쌈은 똥방댕이가 고무품 바킹이 찢어졌나 줄줄 새네 아주 그냥. 욕을 하시는데 일본에서 한국말을 들으니까 왠지 반가웠어요. 뒤돌아보니 아저씨는 눈에 레이저를 쏘며 저를 앞질러 가셨어요. 대래번에 항문 좀 닫으라. 이 반사회적이고 이기적인 피조물아. 공업용 재봉틀로 똥구멍을 오바라고 쳐버릴라냐 아주.
와, 대박.
앞서간 아저씨께 저는 조심스럽게 말을 붙였어요. 죄송한데 한국 분이세요? 순간 아저씨가 뒷모습을 고슴도치로 쭈뼛 고슴도치처럼 쭈뼛 서는가 싶더니 서서히 뒤를 돌아봤고 아저씨는 아까와 달리 세상에서 가장 온화한 부처님 같은 얼굴로 아이고 우리 총각이 애국하고 있었구나. 난 그걸 몰랐네. 계속해 계속해. 이놈들 아주 홍군형을 내줘야 돼요. 이놈들 아주. 내가 뒤에서 쭉 들었는데 총각이 아주 기인이야 기인. 그거 아무나 못하는 거야. 쉬지도 않고 계속 일정하게 뿜빠빵빵빵 아주 그냥 나는 똥구멍 오버로 고치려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고. 당신이 애국하고 있는 거야. 여기 막 해버려 해버려 해버려. 아주 컴퓨터 같아.
컴퓨터.
낯선 아저씨에게 아버지의 따뜻함이 느껴졌어요. 그렇게 진심으로 저를 욕했다가 다시 격려해주신 아저씨는 쏜살같이 사라지셨어요. 그날 주변에 있던 모두에게 사과를 드리고 싶어요.